그런데 얼마 전에 이제 어제 검찰이 발표했죠. 도곡동 땅. 그 이상한 게 말이에요. 그 도곡동 땅이 한쪽에서는 네 거다고 그러고 한쪽에서는 내 거 아니라고 그러는데,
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히 이명박 씨 땅입니다. 검찰이 굉장히 애매모호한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만은 검찰 조사 발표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상 이명박 씨 땅입니다.
수사가 끝나지도 않은 것을 중간에 검찰이 결론도 없이 뭐 이상은 씨 땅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든지 보인다 하는 이런 발표는 전 참 전대미문입니다만은.
이 검찰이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. 이 검찰이 뭐 하는 짓이야. 이래도 당은 경선이 잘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? 검찰과 짜고 말이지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당 안팎에서 당을 이렇게 뒤흔드는데 당이 경선이 태평성에 잘 되고 있다? 당 스스로 밖에서 나오는 검찰을 막을 생각은 안 하고.
이 내용을 확실히 알도록 만들기 위해서 우리 당의 고문인 김만재와 이 일에 관련된 지금 당사자 이상은도 빨리 검찰에 가가지고 확실히 내용을 밝히라 이렇게 촉구를 해야지. MB 후보와 관련된 거는 막 불이 나게 막 검찰로 가고 뭐 강제로 가고 난리를 피우고 말이지. 우리 봐서도 이게 도대체 공작특위가 MB 캠프의 사조직인지 한나라당의 조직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.
어제 검찰이 도곡동 땅의 진짜 주인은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. 땅 판 돈에서 매달 수천만 원씩 현찰이 빠져나갔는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의문이라고 합니다. 그 땅이 누구의 땅이란 말입니까? 주가 조작 사기.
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도곡동 땅 하늘이 두 쪽 나도 제 땅은 아닙니다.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는데 그 이상 무슨 표현이 필요합니까?
그 이상한 게 말이에요. 그 도곡동 땅이 한쪽에서는 네 거다고 그러고 한쪽에서는 내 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그 주인 없으면 놔주세요, 나.